보성의 아름다운 문화유산. 보성군은 녹차의 고장이자 호남 의병의 중심 거점으로 임진왜란, 정유재란때부터 일제강점기까지 777명의 의병이 활동한 의병의 고장이다. 조상 대대로 충절을지킨 가통을 이어 전라좌의병으로 맹활약했던 의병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오봉 정사제 선생이며 정사제 선생과 관련한 고문서들이 보성군 향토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정사제 선생은 임진왜란이 일어난 후 모친상을 당한 상중에도 전라좌도 의병장 임계영의 종사관으로 활동해 장수, 거창 등지에서 최경회와 연합하여 함께 싸웠고 추풍령을 넘어 영남의병 정인홍 의병군을 지원하고 소상진, 최억남과 합세한 전투에서 승전해 400여 명의 포로를 구출하며 성주와 개령을 수복하는 공을 세웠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남원 광한루에서 적의 기습을 받아 적과 대치하며 전투하던 중 유탄에 맞아 순절했는데 그때 선생의 나이 39세였다. 오봉 정사제 선생은 임종 직전 ‘인간세상 충효 소원 이루지 못하고 구천으로 돌아가려니 한이 더욱 그지없네) 라는 임절시를 남겼는데 선생의 애국 충절과 헌신은 후대에 걸쳐 높이 평가받아 1754년에는 홍문관 부수찬의 증직이 내려졌으며 이후 1868년 도승지 홍문관 대제학에 이어 1884년에는 이조참판에 추증되어 그의 공로와 위상이 재차 재조명되었다. 오봉 정사제 선생의 유물로는 교지 석점과 서적으로는 고려사, 경인보, 진주정씨 족보, 오봉 선생 문집, 이충무공 전서가 있고 문서로는 정충사 홀기 등이 있으며 이충무공 전서 책 뒷머리에 오봉 정사제 후손인 정종암이 이순신 장군의 보성 활동 내용과 부인 방태평의 이름 등을 기록해 놓은 것을 볼 수 있다. 오봉 가문의 학문적 전통과 역사 위에 회자되고 전승된 설화를 서사적으로 기록한 오봉 정사제 관련 고문서들은 보성군의 향토 문화유산으로서 그 가치가 부족함이 없다.